어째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지입니다. 오늘은 우리 장수풍뎅이의 사슴벌레. 아, 지금 사슴벌레가 지금 들어간 상황이야. 보이지는 않아요. 자, 오늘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어디 한번 살기시켜 볼 건데, 여긴 저희 사슴벌레 암컷 장, 어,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암컷 장수풍뎅이입니다. 지금 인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안녕하세요. 전 장수풍뎅이입니다. 꽃지 유튜브 구독, 좋아요. 사슴벌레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일단 뚜껑 열고 집입니다. 두다다다 다다다다. 일단 제가 찾아보죠. 자, 여기 손으로 노이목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 제발 나와야. 어, 근데 노이목을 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 여기 있을 것 같아. 설마 내가 여기 봐야 되나? 여기가 좀 넓거든. 어디 있는 거지 모르겠군요. 아, 사슴벌레, 음, 사슴벌레도 특히 암컷입니다. 암사슴벌레. 컷, 암컷, 암컷. 아, 이거 나무젓가락이 좀 필요한데, 보이시나요? 아, 여러분, 제가 지금, 아우, 하지 안 써서 보, 안 보이는데, 이 검은 색깔, 요겁니다. 자, 보면은, 자, 보이시나요? 짜라란, 어, 진짜, 어, 어, 진짜. 자, 여러분께 이런 모습을 보면 안 돼. 자, 짜잔, 암컷 사슴벌레입니다. 와, 카메라 봐선 진짜 큰데 많이 작습니다. 인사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저는 암컷 사슴벌레입니다. 예. 아, 근데 <laughs> 이 장수풍뎅이도 꺼내고 싶지만 무서워요, 이 녀석은. 그래서 무슨 소리가 내고. 다 먹어. 장수풍뎅이, 그 다음 장수풍뎅이. 자, 지금 암컷 사슴벌레 좀 설명을 해볼게요. 장수풍뎅이 무섭습니다. 암컷 사슴벌레 설명할 건데요. 암컷 사슴벌레, 어, 짤레 묻었어. 아, 안 돼. 일단 암컷 사슴벌레는 크기가 매우 작은 편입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한번 잘 재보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일단 놔두고, 아파. 어, 잠깐만. 어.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어, 미안해. 어, 이 친구 스트레스 받겠네요. 네, 그리고 또 이게 사슴벌레 특징이죠. 어, 어, 떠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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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줘. 여기 가자. 한컷 사슴벌레는 작은 뿔이 있습니다. 그 더듬이에다가 입도 좀 보여줄까? 이 여러분들에게 모습 보여줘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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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러면 안 돼. 어. 자, 윗모습, 옆모습. 아, 모습 못 보여주겠네요. 네. 아, 아파. 놀, 놀고 있어. 다음, 장수풍뎅이 무서워 입니다. 장수풍뎅이는 여기서 보여줄게요. 장수풍뎅이 크기가 너무 커요. 거의 사슴벌레보다는 많이 차이가 나겠죠. 자, 어디 한번 길이 재볼 건데요. 오 센티미터 아니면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장수풍뎅이는 커서 제가 더 큰 곳에 올렸어요. 말끝나게 무섭게 이 녀석은 또 사슴벌레는 또 들어갔고요. 장수풍뎅이 밖에 나오고 싶어하는 모습인데 안 돼. 넌 내가 주인인데. 네, 하지만 여기서 꼭 필요한 걸 알려주죠. 네, 이건 제가 열고 싶어도 안 열려서, 아, 보세요. 여기 뚜껑이 안 열려서 그냥 사슴벌레로 알려주고요. 자, 사슴벌레, 자, 필요한 거 알려줄게요. 일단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거죠. 채집통과 채집통이 필요한데요. 이 채집통과 이 흙을, 흙과 먹이, 젤리양 먹이통. 저도 처음에는 젤리양 먹이통을, 먹이통만 있었고 젤리는 그냥 안에 넣고, 이건 꼭 필요한 노이먹이입니다. 노이먹이 없으면 죽겠죠? 뒤집혀져서 밥도 못 먹고, 아우 더러워. 샤샤샤 필요합니다. 그리고 약간 저는 일주일 주말마다 여기 물 뿌려주는데요. 저는 물 뿌려줍니다. 여긴 저는 그냥 더 싼 나무목을 준비했습니다. 더 비싼 건 곰팽, 곰팽이가 안 피겠지만 요건 핍니다. 하지만 가격이 더 싸고 더 잘 올라갈 수 있겠죠, 아마도? 네, 여긴 휴지 감싸는데 여기 짤 냄새 때문에 모기들이나 개미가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 원래 여기 휴지로 이렇게 싹 덮고 뚜껑 쫙 떴는데요. 전 그냥 안 했어요. 왜냐면 우리 시청자분들께 보여주기 위해서죠. 네, 근데 저희 암컷 사슴벌레는 네, 그냥 장수풍뎅이가 구경시켜주죠. 어, 사슴벌레가 어딨지? 사슴벌레 좀 구경. 어, 찾았어. 아, 찾았어. 찾았어.
미안해, 미안해. 어, 스트레스 받았어. 안 돼. 맘, 맘마 먹어야지. 나 밥 아직 많이 나. 네. 지금 구경하는 시간이니까 사슴벌레는 제가 많이 구경시켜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렇게 같이 구경시켜줄게요. 아, 잠깐만 비켜. 나나나나. 여기 사슴벌레가 먹이 먹고 있는 거 같고요. 장수풍뎅이 돌려주죠. 옆모습도 보이고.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사슴벌레 못 보긴 하지만 장수풍뎅이부터 보죠. 장수풍뎅이 여기 노이목과 모기, 그 다음에 어우, 잠깐만, 사슴벌레요. 어우 씨, 깜짝아. 너무 징그러울 수도 있으니 여기 놔두죠. 와우. 어, 이렇게 보니까 좀 나도 징그러운데? 이 친구 약간 너무 무서워. 친구, 안 돼. 내가 너의 주인이야. 알지? 응, 응, 응. 지금, 저 지금 장수풍뎅이 사슴벌레가 귀엽다면 구독, 좋아요 바로 필수 필수. 네, 저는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사슴벌레는 좀 작은 채집통에 넣고 장수풍뎅이 약간 넓고 큰 곳에 넣었어요. 오지? 손? 제가 멍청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할 건데요. 네, 여기 댓글 너무 귀엽다. 전, 자, 근데 누가 더 좋으세요, 여러분은? 사슴벌레가 좋다면 구독, 장수풍뎅이도 좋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름, 이름을 뭘로 정할지 저도 아직 이름을 몰라서 아직 이름 추천으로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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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스가 밥 먹고 있니? 어, 먹고 있네. 안녕. <laughs>